안녕하세요. 제가 어릴 때부터 입이 짧은 편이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편식이 심했죠. 특히 삶거나 찐 음식은 거의 안 먹었던 것 같습니다. 당연히 굽거나 튀긴 걸 무척 좋아했었는데요. 따라서 만두도 찐 만두는 안 먹고 굽거나 튀긴 만두만 먹었었습니다. 전 이상하게 굽거나 튀긴 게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포크 커틀렛을 무척 좋아합니다. 일명 돈가스라고 하죠. 전 학창시절부터 순 우리말로 이걸 돼지고기 튀김이라고도 불렀습니다. 제가 왜 돈가스 얘기를 하는지 궁금하실 분들이 있을 겁니다. 몇 년 전 유명 요리사가 모 프로에 나와서 모 돈가스를 극찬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저도 그걸 보고 한번 찾아가서 먹어봐야겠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방송이 되고 몇 달간은 사람들이 엄청 붐비기 때문에 한 육 개월 후에 가보자 이렇게 마음을 먹었었죠. 근데 사람들의 행렬이 새벽부터 그칠 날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 년 후에나 좀 한가해지면 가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웬걸이요. 제주도로 가게를 옮기더니 그곳에서도 새벽부터 텐트를 치고 대기하는 사람들이 줄을 선다는 소식을 듣고 그냥 안 먹기로 생각을 고쳐먹었죠. 아무리 그 돈가스가 맛있다고 한들 비싼 돈 들여가며 제주도에서 새벽부터 줄을 서야 한다는 게 정말 열받더라고요. 그래서 막말로 더러워서 안 먹기로 했습니다. 그렇다고 그 가게를 욕하는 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 이상하죠. 그 가게가 방송에 나오기 전에는 누구나 가면 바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사장님 말로는 장사가 잘 되는 것도 아니었고 그냥 현상 유지만 하고 있었던 것으로 아는데요. 근데 방송을 타고부터 온갖 유튜버부터 일반인들까지 성지순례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마케팅의 효과라는 겁니다. 주식시장이라고 다를까요? 모두가 원하는 주식은 그에 따른 비싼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가성비가 떨어지고 이용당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마케팅의 말이죠. 이걸 수행하는 놈들이 언론입니다. 일단 광고 같은 기사로 사람들의 잠재의식을 자극합니다. 그리고 그런 기사들이 하나둘 늘어나면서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언론에게 세뇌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막연했던 것들이 어느 날 확신에 차게 되고 집단적 광기를 보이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거품이 발생하고 고점에서 매수하게 되는 이유라는 겁니다. 왜 사람들이 사이비 종교에 빠져드는 걸까요? 간단합니다. 그들은 정신적인 나약함으로 쇠뇌되고 선동되기 쉬운 마조히즘적 성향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이 상황에서 벗어나려면 올바르고 강한 자아가 필요합니다. 이럴 경우 세뇌와 선동 공작이 힘들게 됩니다. 대부분의 언론과 사이비 종교가 노리는 것도 사실은 진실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세뇌하고 선동하며 정신적으로 지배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이 일용할 양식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밥이라는 겁니다. 바로 주식시장에서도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주식시장은 거대한 사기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곳에서 보이고 들리는 것은 가짜이거나 함정일 확률이 높죠. 돈과 이익이 연관되어 있을 경우에는 더욱 그렇고요. 때문에 이면에 숨겨진 진실을 찾아내려는 본인 스스로의 노력이 무척 중요합니다. 그런 노력이 없이는 세뇌되고 선동되어 이용당하며 착취와 약탈을 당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양의 무리에 합류하지 말고 외로운 늑대가 되십시오.